오늘은 대전역 풍경을 좀 담아보려고 합니다. 대전의 유명한 곳들은 다른 분들이 많이 설명을 해놓은 부분들이 있는데 막상 대전을 올 때 제일 먼저 만나는 곳이 대전역입니다. 전체적으로 빨리 한번 돌려보고요. 이게 대전역 주변의 풍경 모습입니다. 대전역은 크게 동광장과 서광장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동광장 쪽은 조금 낙후되었었는데 지금 무한 변신 중입니다. 지금 빨리 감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간단히 보시고 잠시 뒤에 세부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서광장 쪽에서 제일 먼저 만나는 곳은 역전시장입니다. 이곳에서 조금 지나면 은행동 스카이로드와 유명한 빵집으로 소문나 있는 성심당을 만날 수 있습니다.
나도
어, 지금 그거 찍는 거야, 아저씨.
동영상 찍어갖고 가자.
얼굴은 안 찍고 손만 찍고 이 판만 찍어. <laughs>
<laughs> 나 쟤 앉아서 괜찮아.
<laughs>
응. 이 날이 더워갖고.
덜 굳었어.
응.
일단 대전에 오면 배가 고프기 때문에 밥부터 먹어야 합니다. 역전시장에서 먹는 군것질이 일단 특색인데요. 떡도 먹고 길거리에서 먹는 소소한 즐거움도 한번 맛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 끝부분에는 대전의 명물 성심당과 스카이로드 풍경도 올려놓았으니까 영상 끝부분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지금부터 대전역 주변을 한번 자세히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은 서광장 쪽으로 많이 나가는데요. 동광장 쪽에도 볼거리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분이 동광장 쪽인데요. 어, 좀 하천이 많이 정비가 되고 지금 큰 도로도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 볼거리가 조금 많이 있습니다. 원도심 활성화 정책에 의해서 이렇게 벽에 그림도 그리고 바로 그 앞에 보면은 무형문화재 전수회관이 있습니다.
기찻길 옆이라는 특수성 때문에 조금은 낙후된 지 오래되었기 때문에 조금 낭만이 있다고 해야 할까요? 이렇게 이제 조금 구석진 느낌에서 좀 변신해서 조금 화려하고, 요 안에 그 물오리도 있습니다. 물오리가 저 위에 보이네요. 물오리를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거 보이는 부분이 무형문화재 전수회관입니다. 관람료 없고, 어, 누구나 그냥 들어가서 상설 전시장은 그냥 볼 수 있습니다. 시간이 맞는다면, 어, 학습 체험을 미리 신청해서 여러가지 뭐 새끼줄 꼬기라든가, 어, 전통문화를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무형문화재 전수회관 앞쪽으로는 지금 큰 도로가 하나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 조금 거기가 좀 낙후된 지역이었는데 지금 보이시는 대로, 어, 앞에 공사가 한참 진행되고 있어 가지고, 어, 한번 지금의 모습과 일 년 뒤의 모습을 한번 지켜보는 것도, 어, 색다른 즐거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다시 서쪽 광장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서쪽 광장에 아까 잠깐 선보였던 역전시장 모습을 아까는 너무 빨리 돌렸기 때문에 지금 한번 천천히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 어, 천원짜리 선지국밥집, 아, 근데 좀 허름합니다. 그래서 뭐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저도 먹어보지는 못했습니다. 떡집에서 사온 떡은 정말 맛있었습니다. 안에 그냥 막 널려놓고 이렇게 파는데 떡이 참 맛있더군요. 어, 이건 번데기인데, 예, 번데기 사러, 어, 역전시장으로 일부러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 딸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 그런 부분이고, 아, 전체적으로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제 걸어서 한 오 분이면은, 어, 은행동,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어, 은행동 이 골목이 나오는데 이 부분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동광장 쪽에서 바라본 아, 기차 풍경을 잠시 그 여행 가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 잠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숨 한번 고르시고요. 이제 성심당으로 떠나봅니다. 자, 이게 은행동에서 대전역까지 가는 버스 안에서 촬영한 건데요. 어, 이 정도 보면은 어느 정도 거리인가는 가늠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반대로 걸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은행동 쪽에서, 은행동에서 버스를 타고 대전역 앞. 지금부터 잘 보면 대전역 풍경이 눈에 쏙 들어올 겁니다. 지금부터 눈여겨서 잘 보세요. 자, 여기가 대전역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대전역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삼성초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Daejeon Station.
자, 다시 은행동, 에, 간절히 기다렸던 성심당 풍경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성심당 왜 안에는 안 보여주고 지금 뭘 찍고 있냐고 물어보겠지만 사람들 발걸음이 이게 편집 아니고 정말 이거 실시간으로 사람들이 이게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정말 엄청나게 들어가는 풍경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아, 대전여행 오면은 제일 먼저 찾는 곳이 이 성심당이라고 합니다. 어, 이영자 씨도 한번 와가지고 한번 했었고, 어, 일박 이일인가에서도 한번 촬영을 나왔었죠. 어, 성심당 은행동이 본점이고, 어, 대전역 앞에도, 어, 부점이라고 하나? 어, 그것이 있습니다. 근데 정말 한번 맛보려면은, 어, 본점으로 한번 와봐야겠죠. 항상 영상을 만들고 나면 뿌듯하다가 영상을 재생하고 나면 많이 부족하다는 걸 느낍니다. 구독해달라고 구걸도 하고 싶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아쉬움에 선뜻 이야기도 잘 꺼내지 못합니다. 그래도 한번 구독하기 한번 요청해 봅니다. 나눌맨 구독하기 한번 부탁드립니다. 좀 더 다양한 일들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나눔의 아이콘 나눌맨, 아직은 서투르지만 조금 더 노력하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나눌맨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 제 얼굴 누르면 구독하기가 나옵니다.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요. 좌우측에는 제가 관심 있는 영상을 한번 올려놓은 것입니다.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